드디어 쿠와 재회한 오리. 하지만 칼날 소리에 의해 쿠는 죽고 만다. 썩은 땅과 생명을 살리려면 네 개의 정령의 빛을 찾아내야 한다는 쿠울로. 오리는 가장 먼저 숲의 힘을 찾으러 물 깊은 곳으로 떠나기로 한다. 가줄게요. 끝까지 기다렸다가 엽! 헤엄을 쳐서 가줍니다. 오, 음악이 바뀌었네요. 어, 죽겠다. 아이고야. 한번 죽었으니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음악이 바뀌는 걸 보니까 로마 큰 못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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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줘야 돼. 이거를 먹어줘야 산소를 먹게 되는 거여서 살 수가 있어요. 와, 멋있다. 일단 숨을 쉬어주고 저걸 이용해서 이 문을 부셔줘야 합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와주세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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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 불안한데 숨 한번 쉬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이런. 여기서 음 기다렸다가 슉 펑펑펑펑펑 숨을 쉬어주고 계속 가주겠습니다. 하, 숨을 쉬어주고요. 계속 가줄게요. 쉬프트를 눌러서 길게 활강하세요. 얍. 여기가 여기가 로마 큰 못이라는 것 같습니다. 안녕. 버드나무의 빛이 깨졌을 때 숲의 힘이 여기서 쓰러졌어. 숲의 힘 덕분에 이 못들이 썩은 병에서 안전했던 거야. 얼른 숲의 힘을 찾아야 해, 우리. 곧 빛이 꺼질 거야. 숲의 힘이라는 빛을 얼른 찾아야 된다고 합니다. 로마 큰 못, 저 방울이 올라오면 이걸 타고 올라가 줍니다. 어, 내렸다가 야, 쟤보다 빨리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야야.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어, 이걸 타고 올라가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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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위에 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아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휴. 그래서 놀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귀찮게. 음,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면 될 거야. 뭐야? 음, 문이 드디어 열렸다. 이 문이 열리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정말 힘들었다고. 정말 힘들었다고. 밑으로 내려가는 거잖아. 응, 여기 맞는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를 부셔주고 먹어주고 또 유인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탕 써줍니다. 그러면 이 기포를 타고 올라가서, 아이야, 아프잖니? 얘가 날 괴롭히니까 때려주고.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데, 음, 빨리 올라가서 저걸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어, 한 발 늦었죠? 한 번 더. 이게 쉽지가 않아, 쉽지가. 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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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쟤보다 빨라야 됩니다. 야, 아이고. 그래서 이걸 타고, 오케이, 올라왔죠? 안녕, 도크. 광석을 얻었습니다. 이거를, 어, 열리네요. 이렇게 순서대로 가면 되는 걸까? 안 돼. 아이고, 고고. 다시. 아, 죽어버렸다. 얍, 얍. 통과. 통과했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일로 또 가야 되는데 여기 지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로 가서 어머머 깜짝이야. 어? 놀랐네. 아이고. 내 동굴을 떠난 지 오랜 시간이 흘렀지. 하지만 너는 내게 희망을 주었어. 숲의 힘이 가까이 있다. 그리고 뭔가 다른 곳도 익숙한 악취야. 하롱크, 시간은 중요하다. 일단 빛의 정령을 찾고 나서 다시 이야기하자꾸나. 오, 무서운데 좀. 뭔가 몸이 썩어가고 있어. 그쵸? 갈수록 애가 피폐해지고 있어요. 끝이 오고 있다는 걸 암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서 여기에 뭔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열쇠돌을 열어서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찾아서 여기 이 능력을 주는 나무를 가서 기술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 이 맵을 깰 수 있으니까요. 일단 여기서 음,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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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촤, 열쇠돌이 저기 하나 있으니까 어, 불러, 불러와야겠다. 열쇠돌 성공적으로 얻었네요. 빠르게 올라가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타고 올라가서 저 위에 하나 있다. 여기서 이렇게 먹어주고 와줍니다. 음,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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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네 개 다 모았으니까 여기에 빛을 흡수하세요. 헤엄치며 돌진. 물속에서 F를 누르면 앞으로 돌진하고 수면 근처에서 누르면 공중으로 치솟아 오릅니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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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라졌죠? 여기서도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말라졌으니까 다치지 않아요. 야, 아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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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지? 가줍니다. 여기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어, 멈췄다. 콜록한테 뭔가 잘못된 일이 일어났어. 빨리. 음, 왜 불안하게 왜 그래? 어, 이럴 줄 알았어. 이상해. 저기 있어. 수페미아. 콜록이 찾았어. 무서운데. 우, 무서워. 진짜 무서워. 왜 저래? 뭐야? 헐. 아, 어, 무서워. 징그러워. 뭐야, 징그러워. 뭔데? 아, 어, 진짜 징그러운데. 잠깐만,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어, 노노노노노노노. 아, 잠깐만. 아, 이거. 어, 뭐야? 어, 어, <laughs> 놀랐네. 아, 아. 도망은 왔는데 싸워야 되네. 아, 진짜 징그럽다. 뭐야, 왜 안 맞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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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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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추 콜록을 죽여야 하는 게 마음이 아픈데. 깼다고? 어, 어떡해. 어, 진짜.
어, 진짜 마음 아파서 못 보겠네요. 아이고. 쿠얼록이 그 물레방아 막고 있던 괴물 기억하시나요? 그 괴물한테 숙주가 된 거였죠. 음. 네 빛이 성장하고 있구나, 작은 아이야. 숲의 힘은 안전하다. 모든 피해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니웬의 두 번째 기회를 줄 수는 있을 터. 빛의 정령을 모두 찾아 한데 모아라. 그리고 모키들은 내 대신 그들을 지켜주거라. 이 땅을 지켜주거라. 오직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니. 숲의 힘을 얻었습니다.